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는 베버리헬스입니다. 오늘은 장 건강과 다이어트에 좋은 차전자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요즘 차전자피가 식이섬유 보충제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차전자피가 어떤 성분인지 또 어떻게 섭취하면 좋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차전자피가 무엇인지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차전자피는 질경이 씨앗의 껍질에서 얻은 천연 식이섬유입니다. 이 식이섬유는 수용성과 불용성 식이섬유를 모두 포함하고 있어 소화 기능을 돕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는데요. 물과 만나면 젤리처럼 부풀어 오르면서 장 속에서 체적을 늘려주기 때문에 포만감도 오래 지속됩니다. 그래서 요즘 다이어트와 장 건강을 위해 많은 분들이 차전자피를 찾고 있죠. 그렇다면 다음은 차전자피의 주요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변비 예방과 완화. 차전자피는 물을 만나서 부피가 크게 늘어나면서 장을 자극하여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. 변비에 효과적이고 자연스럽게 배변이 쉬워집니다. 두 번째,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. 차전자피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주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식전에 섭취하면 과식을 방지하고 간식 섭취도 줄일 수 있어 체중 관리에 유익합니다. 세 번째, 혈당 조절. 차전자피의 수용성 식이섬유는 소화를 천천히 진행하게 하여 식사 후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. 그래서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좋은 보충제입니다. 네 번째, 콜레스테롤 감소. 차전자피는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착하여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. 이를 통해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차전자피 건강기능식품을 어떻게 섭취하면 좋을까요? 첫 번째, 물을 충분히 섭취하기. 차전자피는 물과 만나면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섭취할 때는 꼭 충분한 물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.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오히려 장을 막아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식전 섭취하기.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포만감을 유지하고 싶다면 식사 30분 전에 물에 타서 섭취해보세요. 포만감이 생겨 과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요거트나 스무디에 첨가하기. 차전자피를 요거트, 스무디, 샐러드 등에 섞어서 드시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차전자피 특유의 질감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좋은 방법입니다.
차전자피는 좋은 식이섬유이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복부 팽만감이나 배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하루 권장량을 지키면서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필수이니 섭취 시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오늘은 차전자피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다양한 효능과 효과적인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셨나요? 장건강과 체중 관리에 탁월한 차전자피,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